죽어도 바른말 하는 매헌 윤봉길 의사 숭모회 회장 윤용. 오늘도 죽어도 바른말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언론은 사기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문방송학과 교수였던 사람이 어떻게 언론을 사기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느냐, 반론을 제기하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저는 백 번을 다시 생각해도 언론은 사기다, 그 이하도 이상도 아니다. 저의 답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언론이 제대로 보도했더라면 문재인은 벌써 끝났습니다. 끝나서 감방에 처박혀 있을 겁니다. 그러나 언론이 살려줬어요. 여러분들 방송 보고 우익이라는 신문 보시는 분도 많을 겁니다. 보면은 문재인이가 아무리 잘못해도 사과하라. 그게 끝입니다. 사과하세요. 사과하고 계속 해잡수세요. 나라를 이 꼴로 만들고 국민 죽게 만들고 바이러스 대난리 이게 뭡니까? 백신 대난리 이게 다 뭐예요? 김정은이가 날뛰고 시진핑이가 날뛰고 미국을 걷어차고 이게 무슨 꼴입니까? 언론이 보도를 제대로 했더라면 언론만 문제가 아니라 언론 뒤에는 기자들을 배출하고 피디를 길러내고 가르치는 대학이 있습니다. 신문방송학과, 언론홍보학과 이런 데서 제대로 가르쳤더라면, 또 여기 교수들이 말이에요. 언론을 비판하는 게 아니라 언론과 끼고 놀아. 방송에 출연하고 신문에 출연하고 이러면서 계속 언론 사기 행각을 눈 감아주고 이렇게 하니까 언론이 이 지경이야. 여러분 댁에 텔레비전이 있죠. 텔레비전이 누군지 아십니까? 문재인 친구예요. 그거 보고 있으면은 자기도 모르게 문재인 편이 돼요. 나쁜 편이 돼버려. 신문 계속 읽어보시죠. 거기에는 뭐가 숨어 있냐면은 그래도 문재인이 최고야. 문재인이 지지할 수밖에 없어. 문재인은 사과하고 계속 해잡수셔. 이따위 논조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게 신문입니까? 이게 방송입니까? 신문을 보면은 저는 늘 뭐를 많이 느끼느냐. 돈 많이 처먹네. 기자들 해도 너무한다. 중대한 문제를 갖다가 이걸 톱기사로 써야지 신문 저 뒤쪽에다 처박아 놓고 무시할 수 있느냐. 이건 은근히 문재인 살려주는 겁니다. 기자들이, 논설위원들이, 방송 피디가 제대로만 보도했더라면 문재인 벌써 끝나서 깜빵에 있어 지금.
너희들이 이렇게 만든 거야. 방송국, 신문사 뒤에는 누가 있죠? 신문방송학과 교수들이 있어. 저도 신문방송학과 교수였지만 언론홍보학과 교수들이 있어. 이들이 들고 일어나야지. 너희들이 들고 일어나야지. 왜 거기에 붙어가지고 아참질하냐? 왜 언론에 돈 받아먹고 눈 감아주냐 이거야. 왜 기자들 그따위로 가르쳐? 되먹지 못했어. 이 나라에 책임질 사람들이 책임을 안 져. 나라를 거꾸로 틀리면은 언론이 들고 일어나야지. 문재인에게 사과하고 계속 해잡수십시오. 이게 말이 돼! 이놈들아. 이렇게 언론이 썩었습니다. 여러분 가정에 테레비가 있죠. 그 텔레비전 문재인 친구입니다. 여러분이 받아보시는 신문, 그 문재인이 친구예요. 은근히 문재인을 그래도 이분밖에 없지, 그래도 잘하지, 이따위 개소리 하면서 국민들을 병신 취급해버려요. 언론에 대해서 정신 차려야 됩니다. 언론은 사기꾼입니다. 매일매일 열두 번은 이렇게 생각하시고 여러분 스스로가 기자가 되세요. 여러분 스스로가 논설위원이 되세요. 여러분 스스로가 피디가 되세요. 옳게 판단하세요. 언론에 주사약을 맞고 헬렐레 되시면 안 됩니다. 오늘은 언론은 사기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이 내용 많이 버텨주세요. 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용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